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SH에서 건물만 분양하는 반값 아파트를 고덕 강일에서 시작한다고 하네요. 자, 25평을 3억에서 5억에 분양. 와, 엄청나죠? 지금 고덕 강일의 가격이 얼만데? 와, 반값 아파트보다 더 낫네요. 그죠? 그래서, 야, 정말 좋다. 이걸 기다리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신 다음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예, 잘 보세요. 자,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여기 지금 제목에 써있죠? 건물만 분양하는 겁니다. 이 뜻이 뭐예요? 여러분들은 이 아파트에 대한 대지권, 대지 지분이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누구 겁니까? 그거는 나라 거죠. 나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건물만 소유한 거고, 건물만 소유했기 때문에 가격이 싸진 거기 때문에 이게 반값 아파트가 맞는 겁니까? 그냥 제값 다 받은 겁니다. 그냥 제값 아파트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당장에 이제 그 비싼 아파트를 살 여력이 안 되면 난 이렇게라도 하겠어 라고 한다면 제가 할 말은 없어요. 왜냐면은 나는 투자 목적이 아니라 거기 실거주로서 누릴 수 있는 거 누리겠다라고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우리나라 부동산에서 어떻게 아파트라는 것을 우리가 구입할 때 투자자는 물론이거니와 실거주자라고 하더라도 향후의 가격 상승에 대해서 고려치 않는 분들은 제가 볼 땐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나중에 가격을 제값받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면 가격이 많이 올라요. 입주 프리미엄이라는 말도 있는데, 그것은 어떤 신축 공법에 대해서 너무나 요즘에는 편리하죠. 여러 가지 컨시어지 서비스도 있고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축에 대해서 사람들이 열광을 하고 들어가서 편의성을 느끼게 되면서 가격이 반영되는 겁니다. 그런데 점점 처음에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던 것이 가면서 점점 상승이 하락으로 꺾이는 건 아니지만 상승률은 점점 완만해지게 되겠죠. 신축에서 준신축으로 가고 준신축에서 구축으로 가는 과정 속에서 점점 완만한 가격이 갑니다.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또 다른 신축이 나오면 그쪽에 사람들이 쏠리고 하다 보니까. 자, 그런데 그러다가 이렇게 좀 십몇 년, 한 20년 가다가 한 20년, 25년 지난 다음부터 다시 이렇게 가격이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자, 그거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재건축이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리모델링이던 이런 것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잖아요. 자, 그래서 재건축을 진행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대지 지분입니다. 왜냐? 재건축은 건물은 다 멸실을 해요. 하나도 없는 나대지 상태에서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건물만 갖고 있습니다. 철거를 하게 되면 <laughs> 내 거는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정부가 나가라고 하게 되면 빠이빠이 해야 돼요. 그죠? 왜냐면 법적으로 그렇잖아. 내 소유가 하나도 없으니까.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안 나간다고 40년, 50년씩 거기 건물도 불편한 걸 떠나서 위험한 상태에서 계속 거기에 거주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정부라 뭔가 소위 말하는 쇼부를 쳐야 되는데, 반드시 여러분들 어떤 그 원하는 대로 된다고 가정할 수 있어요. 띠두르고 뭐 하게 되면 무조건 줄 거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냥 정부가 원래 원칙대로 하겠습니다. 예, 우리는 그때 저렴하게 공급해드렸고 그거는 건물에 대해서 드렸던 거기 때문에 3, 40년 동안 편하게 사셨으니까 이제 나가세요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방법이 없다라는 겁니다. 예? 버틸 수 있을 만큼 버틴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그런 불안감을 가지면서 이거를 가져간다라고 하게 되면 글쎄요, 저는 솔직히 좀 이해가 되진 않거든요. 이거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근데 제가 앞에 살짝 언급했지만 띠두르고 이렇게 투쟁하게 되면은 정부가 줄 거야 라고 생각하고 간다면은 모르겠습니다. 3, 40년 뒤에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3, 4일 뒤에 일도 모르는데 3, 40년 뒤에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는 받아내겠어 라는 생각이라면은 되겠으나, 지금 그렇지 않고 나중에 그냥 그래서 살기만 살다가 빠이빠이 할 거라면은 여러분들 이게 내가 소유권을 갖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저렴한 반전세에 사는 건지 저는 이해가 안 간다라는 거죠. 특히나 토지는 내게 아니기 때문에 토지 임대료도 냅니다, 여러분들. 예, 토지 사용료죠, 사용료. 여기 얘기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 있네요. 토지 임대료는 정기예금 금리 수준으로 택지 조성고가의 3, 4% 수준이 될 것. 토지비 1억 원 기준 매월 2, 30만 원 정도로 부담이 크지 않을 것이다. 어찌됐건 여러분들은 나라에다가 계속 월세를 내야 됩니다. 평생 거주하는 동안에. 자, 그러면은 나중에 재건축 대상이 되거나 뭐가 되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서 내 거 소유권을 팔 수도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지금 한 20년, 30년 정도 지나서 재건축 얘기가 나온다고 하면 거래가 되겠습니까? 이게 확실하게 내가 내 소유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거래가 되겠냐고요. 나중에 우리한테 불화해 주세요 라는 것도 확정된 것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그냥 뭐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는 상태에서 이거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용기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래서 이게 잘 될까 싶은데 모르죠. 또 구입하시려는 분이 있을지도. 그래서 그러한 위험성이 있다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이게 반값 아파트라고 홍보는 하지만 사실은 반값 아파트가 아니라 대지 지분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원가 주고 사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최악을 가정했을 때 진짜로 이게 소유권을 나중에 주지 않고 그렇게 마무리가 된다 그러면은, 예, 지금 얘보다 비싼 아파트 대지지분 있는 것들은 나중에 30년 뒤에는 가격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어마어마하게 높아질 텐데 내 거는 그냥 고철 덩어리, 그냥 콘크리트 덩어리로서 가치가 없다라고 하게 되면은, 야, 저는 그거 정말 못 참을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반값 아파트가 그런 게 있다. 이게 설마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겠어 싶지만, 예, 혹여 모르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내용 잘 참고하시기 바래요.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이승훈 소장이었습니다.